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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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잠깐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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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수시켜줄게. 음, 화나. 짠! 루랑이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봐. 엄마가 루루를 위해서 간식 바구니를 준비했어요. 오늘 왜 이렇게 신중해? 이렇게 많은 간식을 엄마가 준 적이 없어. 어디가? 웬일이야? 왜 도망가지? <laughs> 이유가 뭔데? 왜 루루의 간식이 별로야? 너무 많아서 놀랬어? 가서 한번 봐봐. 캔캔이도 있고. 아, 이제 냄새를 맡는구나. 이 중에서 루랑이가 좋아하는 거 하나 골라보라 그래. <laughs> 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우리 루랑이 너무 많아. 알았어, 그거, 그거. 오케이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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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오케이. 응, 됐다. 루루 이리 와. 여기. 어? 눈치채? 와, 너 요즘 엄청 똑똑하다. 루랑이 여기 엄마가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게 땅 이렇게 깔아줄게. 더울 때 한번 해야지 언제 목욕을 해. 으쌰, 아짜. 어, 여기. 엄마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줄게. 음. 핥아 먹어야지, 고양아. 왜 맛있잖아. 자. 왜? 여기. 어. 여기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엄마가 순식간에 이거, 이거 거품 나는 거 봐. 거품, 거품. 어, 거품, 거품. 어, 거품, 거품. 기다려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오, 신기해. 오, 신기해. 오, 신기해. 엄마 다리 사이로 올 거야? 오, 신기해. 오, 신기해. 오, 신기해. 이거 봐. 슉슉슉슉슉. 똥꼬, 똥꼬, 똥꼬. 꼬랑지, 엉덩이, 가슴, 배. 슉슉. 어, 싫어. 자, 엄마가 이제 야미를 하나 줄게요. 야미. <laughs> 야미, 자, 일로 와. 아니지, 아니지. 음. 꼬랑지 좀 내리면 안 돼? 좀 불쌍한 고양이 느낌으로? <laughs> 꼬랑지. 물, 물, 꼬랑. 그 쟤는 뭐야? 자, 어, 잘했어. 이런 건 어때, 그럼 루랑아? 여기 쏙 들어가서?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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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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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그건 아니야. 선을 넘었어. 세수시켜줄게. 아이, 귀엽다. 야, 털 빠지는 거 봐. 아, 그 거짓 이 년에 한 번 하는데. <laughs> 자, 요거. 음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엄마는 코에 바람, 땀이 송송 맺혔어요. 됐어, 우리 고양이. 됐어. 가자. <laughs> 밖에 공기 차가워서 안 돼. 잠깐만, 가자. 가자. 이렇게. <laughs> 가자. 뭐 임마. 음. 음, 화나. 엄마 야미 줄까? 야미? 간식 바구니? 간식 바구니? 간식 바구니. 야미, 야미. 야미, 야미, 야미. 야미. 루랑, 루랑 이리 와. 루랑 이리 와. 야미, 야미. 간식 바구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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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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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하나 꺼냈어. 하나 꺼냈어. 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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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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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, 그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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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까 고른 거. 어, 잠깐, 잠깐. 깨물려고 하지 말고. <laughs> 좀 전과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? 역시. 아! 엄마가 깨물어 먹지 말라 그랬잖아. <laughs> 여기 핥아. 엄마가 짠다, 짠다. 여기 봐. 여기, 여기, 여기. 돌아, 돌아. 그렇지. 고생했어. 아유, 아쉽네. 목욕도 꽤 좋은 일이지? 안 돼, 엄마 바닥에 흘리지 말라고. 얼굴 다 묻었잖아, 고양아. 방금 목욕했는데 이게 뭐여. 자, 자.